오, 저 트럭 미쳤나봐. 다섯 시에 나왔는데 본당도 못 먹어놨어. 그냥 걸어가는 거다.
놀티켓 모바일 고객님께서는 바로 입장 가능하세요.
어, 추워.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비에 박, 박치기를.
<laughs> 다 와간다. 주말에 티켓 구하셨대?
응.
쿠자?
평일은 못 쉬시니까 애기랑 같이 보려면 죽어.
음,
와, 산스크리트어 옛날에 들어봤지?
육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팔십 미터 앞
시험 볼 때.
몰라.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올림픽 경기장 뒤쪽으로 가나 보다.
이어서 이백팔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길치인데 강남만 잘 알아.
에?
다쳤어. 다섯 시에 나왔는데 본당도 못 먹어놨어. 그냥 걸어가는 거다. 팔팔 도로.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오히려 팔팔이 안 막히네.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렇게 불안하게 이렇게 차가 없지. 어?
응, 저기 야구장 쪽 근처에.
어.
자리가 없나?
응. 여기 그냥 될까?
다 여기다 대게? 그래?
편안하게?
그래?
나가는 곳.
쿠자. 쿠자.
어, 저렇게 오쇼, 카쇼 이렇게 있잖아, 오빠.
어, 오쇼, 카쇼. 어.
카쇼가 불쇼, 오쇼가 물쇼가.
오. 우리 일로 나가야 돼.
음.
우리 잠실 가는 쪽.
좀 안 해?
어, 추워.
티켓 모바일 고객님께서는 바로 입장드릴게요. 예매가 화장실 저희가 입장하시지 않으셔서 여섯 시 전부터 세트 입장 가능하셔가지고.
네. 네.
하나가 더 있어서 또 보여드려요.
전화번호 뒷자리 어떻게 되세요?
육사일오.
네 장입니다. 두 장입니다.
고맙습니다. 우.
사진 찍는데?
우.
제가 더 안 붐빈 것 같아요.
음.
아직 한 시간 남았네.
음.
저쪽에 뭐 잠깐 화장실.
먹을 데가 있나? 보자, 먹을 데가 있는지. 있다.
어때, 맛있어?
직진하셔서 바깥쪽으로 나가시면
아, 고맙습니다.
오,
오, 팝콘 냄새. 까이까. 어휴.
잘 들지?
예. 우리 일로 들어가는 거 맞지?
맞아. 일곱 시부터 어려워. 아, 두근두근.
어.
이동은 어떻게 하는 거야? 택시?
모습이 이것도 너무 건물도 귀여워. 진짜 서커스단 같은.
어, 진짜 그러시잖아. 어. <laughs> 알았어. 야, 팝콘이랑 어, 핫도그 사주고 마음 홀랑 뺏어가지고.
출력을 원하시면
버스도 아니고 위에 거기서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래, 너무 재밌었어.
약간 뮤지컬을 섞어놔갖고.
어.
오, 저 트럭 왜 이래? 미쳤나봐. 일 차선을 확 끼어들어갖고.
근데 이제 이게 너무 조그만 애들은 큰 거 하면 오빠랑 나의 커플 가방.
심히 걱정된다. 이거 어떻게 들고 다닐까?
왜? 이게 어때서?
아,
쓱 보는 중이지.
뭘 먹을까?
쓱.
스테이크 집이었는데 일시로 바뀐 거야? 여기 약간 창고 사, 사삼이랑 비슷하네. 한우비노. 여기 원래 되게 유명한 데잖아. 고맙습니다. 이쪽이 특등심, 이쪽이 안심이라고.
먹다 보면 아주 솔솔 잘 들어가. 지영이는 이제 결혼할 마음이 없나 봐. 달라지지. 돈 달라고 하겠지. 백 퍼센트.
디아블로. 백 퍼, 백 퍼. 한 바퀴 양심적으로 한 바퀴 돌고.
아, 그래, 양심을 지켜야지. 좀 걷자. 아, 편의점에서 사발면 하나 딱 때려야 되는데. 고디바. 자.
Poor, voted for Bernie, shitty family. Are we soulmates?
조금만 가져다 주셨다.
어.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빼빼로데이라고 직원이. 안녕하세요. 어베, 좀 괜찮나? 아휴.
음, 야, 기운이 막 나지.
맛있지? 내가 아플 때 아파가지고.
마비됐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밀어라. 하나만 밀어야 되지?
응.
두 개는 안 돼?
두 개 돼, 두 개 돼. 얹었어.
야, 귀여워.
자,
아이고, 됐지. 우리 작가한테 선물은 안 줘도 돼.
선물. 저는 얘기하세요.
버스 맨날 이거네, 맨날.
어, 웨이팅 상황. 관도 안 써 있어? 아, 이관이네, 이거.
그렇네.
아, 아, 머리가 아프네.
아니 아니 여기 앉아. 내가 적어줄게.
여덟 개 주세요.
밖에 나가면서.
먹고 싶어하던 호박전이네.
맞아. 맞아. 네. 네네네.
아, 지갑을 안 가지고 와서. 아유, 깜짝 놀랐네. 내 핸드폰과 지갑.
네.
이쪽 학교가 애경이 나오는 학교야.
이백 미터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사백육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아, 이게 아니고.
지금까지 이러고 다녔어. 은박지.
풍성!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너무 귀여워. 예쁘다.
네, 키티네.
한번 태워줘? 막 이러면서.
잠가, 잠가야 돼. 야, 잠갔어? 이 눈깔이 이뻐. 또 바뀐다. 디자인이 좀 이상해진 것 같아.
어서 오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안에 보관.
네네네. 네. 고맙습니다.
차량핀 안에 있죠?
네네, 안에 있어요. 여기 넣어도 돼? 네네. 고맙습니다. 좋은 것 같다.
아, 색깔 이게 더 마음에 들어?
색깔은 그런데.
왜? 음, 예쁘네. 근데 그거랑 그렇게
고맙습니다.
아우, 인사 그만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차에 좀 실어주시겠어요?
혹시 빵? 저 오빠 여기 있어.
응.
오빠가 알아.
예.
진짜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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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도 멋있어.
뭐야, 케이크?
저희 한정으로 들어와가지고 다 안 들어왔거든요.
음.
그냥 감사합니다.
아이고, 케이크 주시고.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저녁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그럴게요. 감사해요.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았대? 생일인 거?
그런 카드로 센싱이 돼가지고
어, 이게 그게 돼?
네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사람이 있거든?
네.
맡기신 짐 있으시죠?
네네.
금방 꺼내.
카드는 저기 뒤에.
아, 네.
케이크는 예, 예.
케이크, 어, 네.
어. 오빠, 얘는 뭐야?
아이고.
어? 이게 뭐야, 이게? 남의 케이크를.
쏘리, 내가 아주 난폭운전. 그래서 다 버렸잖아 우리.
아, 버렸지.
팔아서 <laughs> 치킨을 사 먹을 수 있는 거지.
어. 진짜?
롤렉스도 엄청 많네. 오. 치킨 몇 마리 먹겠는데?
이라고 몇 번을 말해.
이게 이게 다가 아니지. 이, 이, 이게 이게.